신나는 텐트 치기. 어느 날 페테르손 할아버지는 다락방에서 낚싯줄을 찾고 있었어요. 핀두스가 옆에서 돕고 있었죠. 그런데 할아버지가 어떤 상자를 열자 커다란 소시지 같은 것이 있는 거예요. 녹색 천으로 된 굉장히 큰 소시지였죠. 핀두스는 냉큼 그 위로 뛰어올랐어요. 그러자 소시지는 핀두스가 앞으로 가면 뒤로 구르고 뒤로 가면 앞으로 구르고 달리려 하면 더 빨리 굴렀어요. 저 좀 보세요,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깜짝 놀라 상자에서 눈을 들어 쳐다보았어요. 조심해라, 그러다 굴러 떨어질라. 그런데 저걸 어쩌나? 그 순간 소시지가 가파른 계단을 굴러 떨어졌어요. 물론 핀두스도 버둥거리며 함께 굴러 떨어졌죠. 할아버지가 얼른 달려와 말했어요. 핀두스, 괜찮냐? 아니요, 안 괜찮아요. 귀가 부러진 것 같아요. 할아버지는 왜 이렇게 위험한 소시지를 다락방에 굴러다니게 두셨어요? 핀두스, 그건 소시지가 아니라 텐트란다. 텐트라뇨? 텐트가 뭐예요? 음, 그건 천으로 만든 집이야. 예를 들면 피엘로 등산 갔을 때 잠을 잘 수 있는 물건이지. 등산을 갔을 때 잠을 잘 수 있다고요? 혹시 머리에 얹고 걸어가면서 잠을 자나요? 핀두스는 할아버지가 정신이 어떻게 되셨나 하는 눈으로 말끄러미 쳐다보았어요. 아니, 그게 아니야. 그 자루에 둘둘 말아놓은 텐트가 들어있단다. 내가 보여주마. 할아버지는 자루에서 텐트를 꺼내 펼쳤어요. 거기서 나는 냄새를 맡으니 옛날에 텐트에서 잘 때의 느낌이 아주 또렷하게 떠올랐죠. 비록 오래전 일이었지만 젊었을 때는 정말 재밌었죠. 그때 핀두스는 텐트로 들어가는 구멍을 발견하고 그 안으로 기어 들어갔어요. 할아버지, 저 여기서 자보고 싶어요. 우리 피엘로 등산 가요. 그런데 피엘이 뭐예요? 멀리 북쪽에 있는 높은 산이란다. 저기 목공이라는 광 뒤에도 높은 산이 있던데 거기 올라가면 되겠네요. 핀두스, 거긴 너무 가까워. 여기서 십오 분밖에 안 걸리는걸. 하지만 할아버지, 꼭 멀리 갈 필요가 있나요? 조금 등산 가다가 텐트에서 자면 되잖아요.
하지만 난 내 발명품을 시험해보고 싶단다, 핀두스. 우리 이렇게 하면 어떻겠냐? 호숫가를 거닐다가 적당한 곳에 텐트를 치고 낚시를 하는 게야. 해가 지면 노, 호숫가에 앉아 농어를 불에다 구워 먹고. 아주 멋진 생각이에요, 할아버지. 그렇게 해요. 핀두스는 신이 나서 달려갔죠. 덜렁대며 쓰나 난 먼저 준비를 좀 해야겠다. 할아버지는 텐트, 침낭, 배낭, 커피, 주전자, 아직 완성되지 않은 발명품 등 이것저것 생각해보고 찾고 챙기느라 꽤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핀두스는 안절부절 못하면서 기다렸고 드디어 출발! 핀두스가 앞장서고 할아버지가 뒤를 따랐죠. 그때 닭장을 지나면서 핀두스가 외쳤어요. 안녕, 닭들아. 우린 지금 피엘로 산으로 등산 간다. 거기서 텐트 치고 호숫가에서 낚시도 할 거야. 너희들은 함께 못 가지롱. 우리가 왜 못 가? 할아버지, 우리도 호수에서 텐트 치고 싶어요. 닭들이 외쳤어요. 안 된다. 너희들은 그렇게 멀리 갈 수가 없어. 공연히 숲속에서 길을 잃으면 여우에게 잡아먹힐지도 몰라. 그러니 너희들은 그냥 집에 있거라. 그러면서 할아버지가 막 뛰어가자 닭들도 따라 뛰어왔어요. 그 광경을 본 안데르손 할머니가 풀밭에 서 있다가 큰 소리로 외쳤죠. 닭들을 무서워할 필요는 없다우. 닭들은 그렇게 위험하지 않아요. 할아버지는 걸음을 멈추며 생각했어요. 내 원참, 닭들을 도로 집으로 데려가야겠군. 할아버지가 돌아서니까 닭들도 망설이며 돌아섰어요. 마당에 이르자 할아버지는 닭들을 불러 모았죠. 우리 예쁜 닭들아, 이리 오렴. 구구구구구구. 잘 시간이다. 어서 오너라. 핀두스는 이리 뛰고 저리 뛰며 닭들을 마당으로 모아, 몰아넣으려고 애썼어요. 물론 쉽지는 않았죠. 우리가 바본 줄 아나? 닭들이 구시렁거렸어요. 이 대낮에 자러 가라고요? 할아버지가 호숫가에 텐트 치러 가신다면 우리도 함께 갈 거예요. 할아버지가 안 가신다면 우리도 안 갈 거고요. 할아버지는 어쩔 수 없이 등산을 포기했어요. 열 마리나 되는 닭들에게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은 간단한 일이 아니었거든요. 핀두스, 등산은 다음에 가야겠다. 핀두스는 실망을 했어요. 그래서 괜히 닭들을 야단치며 심술을 부리고 돌아다녔죠. 그러자 할아버지가 등산 대신 정원에다 텐트를 치면 된다고 하자 모두들 다시 기분이 좋아졌어요. 핀두스는 텐트 치는 것을 돕고 닭들은 구경을 했어요. 텐트는 금방 세워졌죠. 할아버지가 침낭을 펴자 핀두스가 기어 들어갔어요. 핀두스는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바로 나를 위한 집이군. 오늘 밤은 여기서 자야지. 우리도 오늘 밤 여기서 잘래. 닭들이 말했어요. 아니야, 너희들은 안 돼. 그쵸, 할아버지? 두고 보면 알겠지. 핀두스, 이리 와서 나 좀 도와줄래? 할아버지는 닭들에게 소리가 들리지 않는 곳에 이르자 핀두스에게 말했어요. 닭들은 그냥 두어라. 곧 따분해질 게야. 그동안 우리는 낚시나 하고 오자꾸나. 빨리 새 방을 발명품을 시험해보고 싶어. 할아버지가 발명한 것은 활 낚시였어요. 호숫가에 이르자 할아버지는 핀두스에게 활 낚시를 어떻게 쓰는지 설명을 해주었죠. 고리와 찌를 화살에 단단히 묶고 화살은 낚싯줄에다 단단히 묶는 게야. 나머지 낚싯줄은 활에 묶인 도르래로 감아두고 이렇게 하면 고리를 단 화살이 물속으로 멀리 날아갈 수 있겠지? 직접 던지는 것보다 훨씬 멀리 말이다. 활낚시는 정말 잘 날아갔어요. 할아버지는 저 멀리 갈대숲을 겨냥했죠. 그곳에 커다란 창꼬치가 있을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오랫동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핀두스가 호수에서 농어를 한 마리씩 건져 올린 것을 빼면 말이죠. 핀두스는 돌 위에 앉아 보통 사람들처럼 낚시를 하고 있었어요. 할아버지는 가장 작은 농어를 고리에 끼우고 퓨 화살을 쏘았어요. 그것이 물속으로 들어가자마자 첨벙 하는 소리가 들렸죠. 무지하게 큰 물고기가 요란하게 물을 튀기는 소리였어요. 저것 좀 봐라, 핀두스. 보았냐? 엄청나게 큰 짱꼬치인가 보다. 할아버지가 속삭였어요. 정말로 그 물고기는 물개처럼 컸어요. 그런데 그 순간 물고기가 아주 세게 요동을 치더니 줄이 끊어지며 물속으로 사라져버렸어요. 할아버지와 핀두스는 한동안 말없이 커다란 물결을 바라보았죠.
굉장한 놈이었다. 그렇게 큰 놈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할아버지, 집에 가요. 물고기는 이제 충분히 잡았어요. 집으로 가면서 핀두스는 창꼬치가 얼마나 크고 위험한지 시시콜콜 물어보았어요. 그러나 할아버지는 생각에 잠겨 거의 대답을 하지 않으셨죠. 호수가 안 보일 때까지 자꾸만 뒤돌아보며 갈대숲을 쳐다보았지만 물 튀기는 소리는커녕 아무것도 보이지도 들리지도 않았어요. 집으로 돌아와 보니 닭들은 정말 텐트에서 자고 싶은 기분이 사라진 것 같았어요. 오직 마일로스만 침낭에 들어앉아 달걀을 낳고 있었거든요. 할아버지는 뜰에다 불을 피우고 커피를 끓였어요. 그리고 농어를 구웠죠. 마치 피엘산에 온 것처럼 말이에요. 할아버지는 사과나무에 기대앉아 깊은 한숨을 쉬었어요. 어휴, 아마 피엘산에서 먹는 농어구이와 커피 한 잔하고는 비교가 안 될 것 같구나. 아니, 그럼 할아버지도 잘 모르신단 말이에요? 그래, 사실 난 피에 아직 피엘산에 가본 적이 없단다. 그럴 형편이 아니었지. 그럴 시간도 없었고 돈도 없었어. 하지만 틀림없이 멋있는 곳일 게야. 겨우 땅거미가 내리기 시작했는데 핀두스는 자고 싶어 했어요. 사실은 텐트에서 자고 싶어 더 기다릴 수가 없었던 거였어요. 잘 자라, 핀두스. 할아버지는 그렇게 말하고 닭들을 가두어 놓고 일기예보를 들으러 집 안으로 들어갔죠. 핀두스는 이제 혼자 텐트에 있었어요. 그런데 왠지 기분이 이상 야릇했어요. 안에서 보니 빛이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텐트 안은 거의 컴컴했어요. 소리도 다르게 들렸죠. 똑똑하게 들리기도 하고 희미하게 들리기도 했어요. 보이는 게 없으니까 두 배나 세게 노려보아야만 했죠. 하지만 아무리 보아도 텐트 밖에는 보이지 않고 아무리 귀를 기울여도 무슨 소리인지 알 수가 없었어요. 만약 엄청나게 큰 창꼬치가 와서 소리를 낸다 해도 모를 것 같았지요. 문득 혼자 텐트에 있는 게 너무 무서웠어요. 핀두스는 침낭을 벗어던지고 텐트 문에, 문을 통해 밖을 살펴보기 시작했어요. 그러고는 냅다 부엌에 있는 할아버지에게로 달려갔죠.
핀두스가 후다닥 뛰어들어왔을 때 할아버지는 막 침실로 가려던 참이었어요. 왜 그러냐, 핀두스? 텐트에서 자는 게 재미가 없냐? 아니요, 재밌어요. 아주 많이요. 하지만 좀 쓸쓸해요. 둘이서 함께 있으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 넌 어둠을 무서워하지 않는 줄 알았는데 어둠 속에서 잘 볼 수도 있고. 그럼요. 듣는 것은 또 얼마나 잘 듣는다고요. 그런데 텐트 속에 있으니까 보이는 건 텐트뿐인데 소리는 훨씬 더 많이 들려요. 할아버지와 함께 있으면 소리도 많이 안 들리고 텐트에서 자는 게 훨씬 재밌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잠시 함께 있도록 하자. 할아버지와 핀두스는 다시 텐트로 갔죠. 이제는 완전히 컴컴해졌어요. 핀두스는 침낭으로 들어가고 할아버지는 그 옆에 앉았죠. 그런데 텐트가 작아서 편히 앉아있을 수 없었어요. 그래서 할아버지는 침낭 위에 눕고 핀두스는 모자 속에다 눕혔지요. 할아버지가 창꼬치를 잡지 않은 건 정말 다행이에요. 어쩌면 우리를 잡아먹었을지도 모르니까요. 다음번엔 낚시하러 같이 안 갈래요. 겁먹을 필요 없다. 그렇게 큰 놈은 다시 볼 수도 없을 테니. 그만 자자, 핀두스. 할아버지는 곧 잠이 들었어요. 핀두스도 어느새 잠이 들었죠. 다음날 새벽, 날이 채 밝기도 전에 핀두스는 잠이 깼어요. 춥고 목이 말랐거든요. 집으로 달려가 우유를 조금 마시고는 할아버지 침실로 가서 잠깐 침대에 눕자고 생각했어요. 할아버지가 보면 좋아하지 않겠지만 이불 속은 너무 따뜻하고 폭신했거든요. 그래서 핀두스는 이불 속으로 더 깊이 파고들었어요. 아주 조금만 있다가 텐트로 돌아가려고 생각했지만 그럴 수가 없었어요. 이불 속은 정말 편하고 좋았으니까 말이에요. 얼마 후 핀두스는 어렴풋이 잠에서 깼어요. 그런데 밖에서 거대한 창꼬치가 문을 두드리고 있는 거예요. 핀두스는 잠에 취한 채 벌떡 일어나 귀를 기울였어요. 그러자 부엌문이 열리며 창꼬치가 들어와 소리를 쳤어요.
에이, 페테르손, 일어났나?
알고 보니 그건 창꼬치가 아니라 이웃에 사는 구스타프손이었어요. 핀두스는 잠자코 있었죠. 구스타프손을 좋아하지 않았거든요. 그런 다음 창문으로 뛰어내려 텐트로 달려가 할아버지를 깨웠어요.
할아버지가 완전히 잠에서 깨기 전에 구스타프손이 텐트 안을 들여다보며 말을 했어요.
어이, 페테르손, 여덟 시야. 일어날 시간이네.
할아버지가 투덜대며 힘들게 텐트 밖으로 기어 나왔어요.
캠핑 중인가? 휴가 중인가?
구스타프손이 물었어요. 할아버지는 자기 집 정원에서 텐트 치고 잔 것을 구스타프손에게 들킨 것이 부끄러웠어요. 대부분 사람들은 그렇게 안 하거든요. 아, <clears throat> 그게 아니고. 할아버지는 어떻게 말할지 몰라 얼버무렸어요. 사실은 내가 아니라 핀두스가 잔 게야.
아하, 그러니까 자네가 핀두스로군.
구스타프손이 턱을 문지르며 말했어요.
방금 텐트에서 기어 나온 건 자네인 것 같은데.
구스타프손은 희죽 웃었고 할아버지는 당장 그날로 온 동네에 미치광이 페테르손이 자기 집 정원에서 캠핑 휴가를 보냈더라는 소식이 퍼질 것을 알, 알았죠. 할아버지는 화가 났어요. 어쩌다 이렇게 되는지 내 말함세. 나하고 핀두스는 며칠 동안 비엘로 등산을 갔었네. 그런데 술리텔마 근처에 하얀 늑대떼에게 쫓기게 되었지. 우린 도망을 쳤어. 그러다가 토르네트레스크 호수에 이르렀다네. 우린 거기서 낚시를 했지. 활로 거대한 호수 괴물을 낚았지만 다시 놓아주었네. 핀두스는 연어를 몇 마리나 낚았고, 그런데 다음 집으로 돌아와 연어를 구워 먹었어. 그런데 배가 불러서 그만 깜빡 잠이 들었다네. 깨어보니 텐트 속에 누워있는 거야. 내가 자는 동안 핀두스가 텐트를 쳐주었나 봐. 그렇지, 핀두스? 핀두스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거봐, 일이 그렇게 된 걸세. 자네는 설마 내가 내 집에서 정원에서 잠 좀 잔 것 가지고 뭐라 하진 않겠지?
그럼 절대로 아니지.
구스타프손은 퍽 당혹스러워 했어요. 도대체 어떤 말을 믿어야 할지 몰랐거든요.
난 그저 집게를 빌리러 왔을 뿐이네.
할아버지와 구스타프손은 목공일 하는 광으로 갔어요. 구스타프손은 집게를 받아 들고 미심쩍은 얼굴로 집으로 돌아갔어요. 텐트도 빌려줄 수 있네. 자네가 가족들이랑 캠핑 휴가를 가겠다면 말일세. 암소들도 데려가게나. 녀석들도 바람을 쐴 필요가 있으니까. 할아버지가 구스타프손 뒤에다 대고 소리를 쳤어요. 하지만 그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죠.
할아버지, 왜 그런 거짓말을 하셨어요? 핀두스, 저 사람 수다가 보통이라 해야지. 그렇다면 다른 사람들이 제법 들을 만한 이야기를 떠들게 해야 하지 않겠냐? 아무개가 자기 집 정원에다가 텐트를 쳤다는 정도로는 별 이야기거리가 못 되잖아. 그런데 할아버지, 우리 피엘산으로 등산 가는 걸 까맣게 잊었네요. 그렇구나. 그럼 이제 광 뒤에 있는 피엘산으로 올라가서 아침을 먹어볼까? 네, 그렇게 해요. 할아버지, 얼른 가요.
그렇게 할아버지와 핀두스는 맛있는 아침 식사를 했답니다.